내 이름은 쿠레바야시 지로.
우선 너부터 작살내주마.
오늘도 어김없이 위험한 일에 끼어들고만 프리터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도 어언 6년, 이젠 20대 중반에 들어선 나는
이야, 힘이 대단하네.
이 정도야 식은 죽 먹기죠. 앞서 말한 대로 아직 제대로 된 직장을 구하지 못했다. 나는 불의를 보면 절대 참지 못하는 성격이다.
야, 꼬맹이, 넌 필요도 없는 신발은 뭐하러 신고 다니냐?
아니야, 나도 신발 필요해.
필요하긴 무슨. 신발 살 돈 있으면 우리 주라.
지갑은 우리가 가져간다.
안 돼! 엄마가 준 돈이란 말이야!
야, 좋게 생각해. 우리 덕에 돈 낭비 안 해도 되잖아.
내 지갑 내놔! 신발 살 거란 말이야! 제발!
아이, 진짜 짜증나게. 됐다, 잔돈! 됐지?
<laughs> 제대로 맞았네.
이 쓰레기들이 죽고 싶어 환장했나?
응? 넌 뭐야?
뭐? 못 걸으니까 신발이 필요 없어? 그럼 너희도 마찬가지겠네?
아? 너 눈이 삐었냐? 다리 멀쩡한 거 안 보여?
다리에 힘이 풀렸어.
후들거려서 못 일어나겠어.
거봐, 못 걷게 된다고 했잖아. 너희 지갑은 가져간다.
안 돼! 이리 내놔!
이따 미팅 가야 되는데.
옛다 잔돈이다! 약자를 못살게 구는 악당은 절대 봐주지 않는다. 미팅 좋아하네! 얼굴을 박살내주마! 꼬마야, 이 돈으로 신발 사.
고맙습니다.
지로, 또 너냐?
뭐, 또 저놈들이 잘못했겠지만.
상대를 너무 크게 다치게 해서 체포당하기 일쑤지만 말이다. 오늘은 버스 투어를 하는 날이다.
삼촌, 온천이란 게 커다란 욕조 같은 거지?
어, 맞아. 누나와 조카와 함께 온천 여행에 가기로 했기 때문이다.
미안, 남편은 못 온다길래.
일 때문인데 어쩔 수 없지 뭐. 근방의 온천과라도 고향에서 차로 3시간은 달려야 한다. 만석에 가까운 버스가 빠른 속도로 달리기 시작할 무렵,
으아! 모두 꼼짝 마!
뭐야? 돌연 남자의 괴성이 버스 안에 울려 퍼졌다. 허둥지둥 고개를 돌리자 가장 마지막에 탄 남자가 식칼을 들고 서 있었다.
이 버스는 내가 접수했다. 죽기 싫으면 내 말 들어!
놈은 큼지막한 식칼을 들고 날카롭게 소리질렀다. 손에 든 흉기도 흉기지만
당신은 뭡니까?
난 쿄고쿠파의 하시모토다. 세카레 하시모토 알고 있나?
아니요, 알고 있습니다.
남자는 아무리 봐도 이상했다. 잠깐, 세카레 하시모토라면 이 지역에서 유명한 미친놈 아닌가?
인간 해치! 소의 심정을 이제 알겠나?
등에 칼을 숨기고 다니며 사람을 몇 명이나 썰었다고 들었다. 소년원을 나간 뒤에는 야쿠자가 되었다고 들었는데
그 망할 영감. 돈에 손 좀 대기로서니 파문은 너무했잖아.
설마니 이딴 짓이나 벌일 줄이야. 놈은 운전기사를 제외한 승객들을 뒤쪽으로 이동시키고는
죽기 싫으면 다 뒤쪽으로 가! 뭘 꿈을 대! 빨리 안 가면 이렇게 해버린다!
걸음이 느린 노인을 보란듯이 베어버렸다. 내가 참지 못하고 자리를 박차고 나가려던 순간
지로, 안 돼!
누나!
저놈 뭔가 이상해. 베이기 싫으면 얌전히 있어.
누나가 나를 말리며 말했다.
전에도 본 적 있어. 저놈 눈이 이상해.
눈이?
어, 초점이 이상한 걸 봐선 약물 중독자 같아.
옆에 있는 조카를 봐서 얌전히 있는데 운전기사가 하시모토에게 말을 걸었다.
저 휴게소에서 잠깐 멈춰도 되겠습니까? 승객들을 화장실에 보내야 해서.
되겠냐? 죽고 싶어?
우와!
하지만 기사님은 물러서지 않았고
이 버스는 화장실이 없습니다. 누가 볼일이라도 보면 어쩌시려고요?
뭐 그래. 냄새나는 건 싫으니까. 대신 5명만이다. 3분 내로 다녀오라고 해. 늦으면 죽인다.
목숨을 걸고 화장실 갈 시간을 버는 데 성공했다. 기사님 덕택에 5명이 휴게소에서 내렸으나
어떻게 된 거야? 4분이 지났는데 2명이나 안 왔잖아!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다. 한 모자 승객이 늦게 돌아온 것이다.
지각을 했겠다.
죄송해요. 용서해주세요.
닥쳐! 너희 둘 다 육회로 만들어버리겠어!
엄마!
놈이 밖으로 나갔으니 다른 승객들은 다치지 않을 것이다. 누나! 내가 구하고 올게!
내 동생 파이팅!
모자가 칼에 베어 죽는 모습을 어떻게 두고만 볼 수 있겠는가? 하지만 간발의 차였다.
슬라이스햄 선물이다!
놈이 내려친 칼에 여성이 맞기 직전 나는 간신히 몸으로 공격을 막아냈다. 오른쪽 어깨부터 왼쪽 옆구리에 이르기까지 불에 지진 듯한 고통이 일었다. 그래봤자 나한테는 안 통해! 하지만 고통을 꾹 참으며 놈에게 혼신의 일격을 먹였다. 그런데 얼굴이 함몰되고도 하시모토는 쓰러지지 않았다. 이 자식은 통각이 없나? 얼굴은 엉망인데다 말도 제대로 못하는데도 말이다. 나도 가벼운 부상은 아니지만 그건 저쪽도 마찬가지다. 그럼 두개골을 박살내주마! 얼른 덤벼!
야!
아직 움직일 수 있을 때 쓰러뜨려야 한다. 마구 휘둘러지는 칼을 간발의 차로 피한 나는 놈의 배때기에 주먹을 꽂았다. 갈비뼈도 부러질 위력이었다. 다른 놈이었다면 그걸 맞고 쓰러졌겠지만
뭐하냐, 애송이!
놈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반격을 가했다. 몸이 움직이는 한 죽을 때까지 멈추지 않을 기세였다.
에, 약해 빠졌군. 정수리를 깨주마!
<laughs> 어디 깨볼 테면 깨봐! 약하다는 말을 들은 건 살면서 처음이다. 그렇다면 놈이 쇠칼을 내려치는 순간만을 호시탐탐 노려 무릎을 깨주마! 놈의 무릎에 그대로 발차기를 먹였다. 아무리 통각에 둔감해도 다리가 망가진 이상 움직이진 못할 것이다.
왜 이러지?
죽어, 이 쓰레기 같은 놈아! 아, 겨우 기절시켰네. 어우, 아파라. 일단 기절은 시켰지만 언제 다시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 혹시 모르니 묶어둬야겠군. 뭔가 묶을 것을 찾으러 가려던 순간 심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졌다. 대체 누가 내뿜는 기운인가 싶어 돌아보니 오렌지색 머리의 남자가 눈에 들어왔다.
쓰레기를 치우러 왔더니만 이미 네가 치워놨었군.
넌 쿠가? 엄청난 거물이 등장했다. 쿠가 코테츠, 고등학생 시절 나와 유일하게 대등하게 겨루었던 남자다.
무릎이 덜덜 떨리고 있는데 너.
머리 깨진 놈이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쿠가! 질풍신뢰라는 말은 그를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질 만큼 빠른 스피드를 자랑했다.
교고쿠파의 뒤처리를 해준 건 고맙게 생각한다. 그치만 우리가 너한테 당한 게 좀 많아서 말이야.
<laughs> 젠장, 예나 지금이나, 아니 예전보다 훨씬 빨라졌다. 여태껏 싸웠던 그 누구보다도 빠른 스피드였다.
빈틈투성이군.
내 부상을 감안하더라도 전혀 대항하지 못할 정도였다. 펀치는 또 어찌나 깔끔하고 묵직한지.
왜 맞고만 있지? 시라타케, 요시오카, 우미세 다 네가 쓰러뜨렸잖아.
이대로는 쪽도 못 쓰고 당한다. 쿄고쿠파, 하시모토 같은 쓰레기를 만들어낸 조직, 니놈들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피해를 받는지 알아? 수습을 하기 전에 다짜고짜 싸움부터 거는 그 꼬라지가 마음에 안 든단 말이다. 될 대로 되란 식으로 내지른 주먹은 약이나 퍼뜨리는 놈들이 뭐가 잘났다고!
태!
공중을 가르고 쿠가의 얼굴에 스쳤다. 마지막 힘을 쥐어짜낸 한 방이었다.
그 맷집, 그 힘, 너 진짜 사람 맞냐?
이제 진짜 큰일 났다고 생각하던 찰나 웬일로 놈이 주먹을 거두었다.
이놈을 나 대신 처리해줬으니 오늘은 여기서 물러나지.
쿠가는 하시모토를 둘러매고는 내게 등을 돌렸다.
너 때문에 야쿠자 체면이 말이 아니거든. 넌 조만간 내 손에 죽는다. 이놈은 우리가 없애도록 하지. 이딴 쓰레기는 용납할 수 없어.
쿠가는 경찰이 오기 전에 가겠다는 말을 남기고 자리를 떠났다.
부상은 심각했지만 다행히 근육만 다쳤을 뿐 내장은 무사했다.
하여간 예나 지금이나 몸 하나는 더럽게 튼튼해요.
아, 누나 그런 말 하지 마. 그래도 한 달은 꼼짝없이 입원해야 한다. 또 쿄고쿠파와 부딪히고 말았다. 쿠가 그놈은 위험한데. 그래도 질 수는 없지. 또 만나게 된다면 오늘의 빚을 꼭 갚으리라.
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켜버린 순간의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전 영상들도 꼭 한번 보시길.